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7일 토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사무엘하로 넘어가서요. 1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인데 제가 4절까지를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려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무엘상을 우리가 지난 5월 달에 한번 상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에 이어서 사무엘하를 오늘부터 살펴볼 텐데요. 사무엘상은 이스라엘이 이제 사사시대를 끝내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시대가 아직 되지 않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요구로 사울이라는 왕을 세웠다가 망하는 과정을 보여줬다면 사무엘하는 다윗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왕국의 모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는 다윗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스토리가 전개되면서 그 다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까지로 이어지고 있는 것들을 쭉 보게 되는데요. 어쨌든 이 사무엘하를 통해서 하나님 왕국의 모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왕국을, 영원한 왕국을 건설하시지만 그것에 대한 모델로, 모델하우스처럼 이 이스라엘 한 나라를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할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다윗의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고 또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갈망하면서 준비를 했지만 또 자기는 피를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통해 이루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장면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에 보면요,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존중하는지 보게 됩니다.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으로 사무엘상이 끝났다면 오늘 그 소식을 전해듣는 다윗의 모습으로 사무엘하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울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전한 그 병사의 이 완악함이 드러나고 또 그를 죽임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다윗의 모습, 또 슬퍼하고 사울과 요나단에 대한 그런 슬픔을 표현함으로써 진정한 이 다윗의 가치를 보여주는 장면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의 생각은 항상 하나님을 중심으로 생각한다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첫 번째는 다윗에게 요나단과 사울의 죽음이 알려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제가 읽어드린 1절에서 4절 사이에서 그 내용이 나오죠. 한 병사가 도망 나와서 다윗이 아말렉을 쳐서 쉬고 있는 중에 그 시글락 성에 와서 요나단과 사울의 죽음의 소식, 또 이스라엘의 패배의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물어봐요. 5절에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죽은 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러니까 다윗이 물어봐요. 그런데 다 죽었는데 어떻게 너는 그 사실을 알고 있느냐 물어보니까 6절에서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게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가 내게 이르기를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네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무슨 말이냐 하면요, 자기가 가보았더니 이미 사울이 죽기 직전에 있는데 죽지는 않았는데 자기에게 오라 하더니 자기를 죽여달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보통 사람 같은 왕을 함부로 그렇게 죽일 수 없죠. 그리고 실제로 이 병사가 죽인 것도 아니고 사울은 스스로 자기 칼에 엎드려져 죽었죠. 그래서 이 사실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병사의 생각에서는 다윗이 항상 사울에게 쫓겨다녔기 때문에 사울을 죽이고 또 그 표시를 가져왔다고 하면은 자기를 굉장히 칭찬하고 높여줄 줄 그렇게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10절에 보면요, 그가 엎드려진 후에는 살 수 없을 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자기는 의기양양하게 내가 사울을 죽이고 다윗에게로 이것을 가지고 왔으니까 자기는 이제 앞으로 큰 칭찬을 받고 높은 자리에 오를 줄 알았겠죠. 그런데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몰랐던 것이죠. 다윗은 처음부터 자기 부하들이 다 사울을 죽일 수 있을 때조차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를 자기 손으로 죽일 수 없다고 이렇게 단호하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만약 이 상황에서 다윗이 그를 칭찬하고 또 왕위에 올랐다면 그는 아말렉 병사에 의해서 왕으로 세워졌다, 이런 아마 소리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는죠. 오늘 두 번째로 보면은 슬퍼하는 다윗과 그의 군사들을 보게 됩니다. 11절입니다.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으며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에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금식하니라. 다윗은 이런 사람이에요.
그를 칭찬하고 잘했다, 이제 나의 왕국이 되었구나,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옷을 잡아 찢는다는 것은 슬픔의 표현이죠. 그리고 실제 슬퍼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세웠던 어쨌든 이스라엘의 왕이었고, 요나단은 다윗 자신과 생명을 나눌 만한 그렇게 사랑하던 관계였기 때문에 요나단의 그 죽음과 사울의 죽음이 그에게는 지독한 슬픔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아말렉 병사가 잘못 생각한 거예요. 이어지는 데 보면 이렇습니다. 13절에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냐 하고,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너가 죽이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역시 이 다윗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였습니다. 왜냐하면 감정적으로는 사울을 얼마든지 자기도 죽일 수 있었겠지만 이미 그런 기회 속에 죽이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이 그의 생명을 데려가기 전에 자기 손으로 하지 않겠다는 결심이죠. 그런데 이 외국인 병사 이방인이 이스라엘의 왕의 목을 쳤다. 그것도 사실 거짓이었지만 자기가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그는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5절입니다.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침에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네 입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죽였기 때문에 너는 죽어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다윗이 어떠한 자인지를 이 사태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정은 하나님이 뜻하시는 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왕의 눈이 멀어서도 기름 부은 자를 죽일 수 없는데 하물며 다윗은 왕의 눈이 먼 자가 아니었던 것이죠. 그래서 아말렉 병사를 처형하고 그를 완전히 자기 피를 자기 머리에 붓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말렉 병사는 자기가 죽이지도 않은 일에 괜히 자기가 한번 나서서 정말 출세하고 성공해 보기 위해서 거짓을 꾸몄는데 그 말이 자기를 옥죄우고 자기에게 죽음에 이르게 하는 거짓이 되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전체적인 내용을 통해 우리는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인가, 또 다윗이 왕이 되는 과정에 얼마나 정통성이 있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세워지는지를 앞으로 보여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신의 성공을 위해 남을 이용하거나 또는 거짓을 행하거나 위선을 행하거나 또 계획을 꾸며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법이 말씀하는 데까지 우리는 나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과 뜻과 법이 중요했고 다윗처럼 자신의 성공과 자신의 위치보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이신가, 하나님을 존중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결국 사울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세운 왕이었고 요나단은 자기 생명처럼 사랑하던 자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말렉 병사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이용해 자기 하나 출세해 보려고 하다가 하나님은 모르고 자기 자신만 중심으로 살다가 멸망한 자가 되었던 것이죠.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닥치는 모든 상황과 일 속에 하나님의 뜻을 존중히 여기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사무엘하가 시작되면서 이제 요나단과 사울의 죽음이 다윗에게 알려지고 다윗은 그것을 처리하는 과정에 하나님의 뜻을 존중히 여기며 귀히 여기며 이스라엘의 왕과 왕자가 죽은 것에 슬퍼하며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여러 가지 상황과 기회를 통해 내 자신의 성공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법을 존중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